안녕하세요. 행복한 농부입니다. 오늘은 고구마 순지르는 거, 그 다음에 고구마 들어주는 거, 이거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에 대해서 정말 많이 분분하고 의견도 정말 다르더라고요. 그런데 해남에서 한 5,000평 이상 정말 크게 농사하시는 분의 말씀을 들어보니 정말 그거 일리 있다 생각됩니다. 저는 항상 고구마 줄기를 먹는 거에 집중을 하기 때문에 고구마 줄기를 끝없이 뜯어먹고 그 다음에 고구마 줄기 순을 들어주게 되는데요. 그러다 보면 가을에 수확량이 확실히 현저히 떨어지는 것을 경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단맛이 훨씬 적은데요. 그 단맛이야 비료를 안 넣어서 그렇다라고 할 수 있지만 정말 그 해남에서 농사 지으시는 분 말씀대로 고구마 순을 자르거나 질러 주었을 때는 거기에 이제 잘려나간 부분에 이제 그 줄기를 더 만들고 광합성을 더 하기 위해 그 줄기 만드는 거에 좀 더 집중을 하고 그다음 뿌리 맺히는 거에는 힘을 빼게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고구마가 확실히 순을 지를 때가 고구마가 맛도 떨어지고 생산량도 훨씬 떨어진 것을 경험을 했습니다. 전문가의 말, 농사를 엄청나게 크게 짓는 전문가가 그렇게 얘기한 것과 저의 경험에 비추어서 이것을 생각을 해보니 정말 고구마를 알차고 실하게 키우실 분들은 고구마 위에 순을 정리하거나 들어주는 거를 하지 말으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 영상을 찍어봅니다. 자, 3분 만에 알아보는 고구마 상식. 첫 번째, 순지르기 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뒤집어주는 거 고구마 수확량에 전혀 도움 안 된다 라고 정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호박도 우리가 키울 때 호박을 잎을 계속 많이 따먹게 되면 호박 열매가 열리지 않는다고 저희 30년 농사를 지으신 주인 언니께서 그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고구마도 그와 마찬가지 맥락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들이 수확하시려고 하는 게 고구마 밑에 알 배기는 게 더 나는 좋다라고 한다면 이거는 다시 한번 순치기나 들어주는 것은 하지 말아 하지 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위에 고구마 줄기를 나는 먹는 거에 훨씬 더 집중을 하겠다. 고구마 김치 담그고 고구마 볶음하고 그 다음에 고구마 추어탕하고 이 고구마 고등어 추어탕 너무 맛있잖아요. 그 위에 줄기 먹는 게 나는 더 좋다 하시고 그 플러스 알파로 고구마 알 열리고 그 다음에 그 수확이 좀 작아도 상관없다 하신 분들은 열심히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즐겁게 따서 드시기 바랍니다. 오늘 3분 만에 알아보는 고구마 순치기
고구마 순치기 해마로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